당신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구별하는 표식이 무엇인지 궁금해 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광을 반영하는 삶을 살도록 부르신 자들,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희망을 가지고 다른 빛을 발하는 자들 말입니다. 그들이 택함 받은 이유는 천부적인 재능이나 물질적인 소유 혹은 명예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외모나 세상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을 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시고 우리 안에 있는 가장 깊은 것을 아십니다. 그분이 바로 택함 받은 자들의 표식을 결정하십니다. 그렇다면 그 표식은 무엇일까요? 모든 이가 볼 수 있는 표식일까요? 아니면 영적으로 깨어난 사람들만이 알아볼 수 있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기적과 위대한 일들을 보고 이것이 바로 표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고 주여 주여라고 부르는 모든 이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택하신 자들을 구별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보이는 표식보다 더 깊고 강력하며 삶을 변화시키는 어떤 것입니다. 이 표식은 우리의 일상적인 삶, 순종, 자기 부인, 그리고 예수님께서 걸으신 길을 따르는 결단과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세상 사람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 표식을 지닌 남자와 여자의 예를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을 특별하게 찾아오신 덕분에 달랐습니다. 그 은혜는 변화를 일으키고 그들을 빚어내며 새롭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단계입니다. 택함 받은 자들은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표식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표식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에서 비롯된 것이기에 결코 위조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이 표식을 자신의 삶에서 볼 수 있습니까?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의 손이 당신의 모든 결정과 걸음을 이끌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택함 받은 자들의 표식은 쉬운 축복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시련 가운데서도 굳건히 버티는 인내에 있습니다. 그 표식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아버지의 뜻을 알고자 하는 뜨거운 열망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택함 받은 자들만이 이 표식을 지닐 것이라고 우리에게 경고하셨고, 이제 우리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할 때입니다. 우리도 이 그룹의 일원입니까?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깊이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택함 받은 자들만이 이 표식을 지닐 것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세상이 볼 수 있거나 이해할 수 있는 것보다 더 깊은 무언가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흔한 것이 아니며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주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이를 선택하실 때 그분은 그를 신성하고 영원한 목적을 위해 부르십니다. 당신은 그 부르심을 느끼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을 특별한 목적으로 택하셨음을 느끼고 있습니까? 그 표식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더 이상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나라의 기준에 따라 살기 위해 선택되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들은 그 부르심을 받는 순간부터 변화를 경험합니다. 마음이 다르게 뛰기 시작하고 생각이 새롭게 되며 인생의 우선순위가 바뀝니다. 그들의 삶에는 영적인 책임감이 자리 잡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반드시 응답을 요구합니다. 그 응답은 완전해야 하고 전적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택함 받은 자들에게는 중간 지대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자신의 뜻에 완전히 굴복하도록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굴복은 영적 표식, 즉 세상의 나머지 사람들과 택함 받은 자들을 구별하는 영적인 도장을 남깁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서신에서 우리가 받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다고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이는 우리가 택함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유혹을 이기고 어려움을 견뎌내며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굳건히 서도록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빚어내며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살도록 준비시키십니다. 택함 받았을 때 그 부르심은 부인할 수 없고 당신이 지니는 표식은 삶의 모든 측면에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본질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 걷는 자들과 자신의 욕망과 뜻을 따르는 자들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택함 받은 자들은 이 부르심을 결코 사라지지 않는 불꽃처럼 간직합니다. 그 불꽃은 시련의 바람이 거세게 불어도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목적을 위해 택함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그 확신은 매 순간 그들을 지탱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부르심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그 부르심의 무게를 느끼고 있습니까? 이 부르심을 통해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들만이 맺을 수 있는 열매를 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마태복음 7:26. 이것은 단순한 말이나 멀리 있는 약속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로 이끕니다. 택함 받은 자들은 성령의 씨앗을 마음에 품고 있으며 그 씨앗은 필연적으로 무시할 수 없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열매는 물질적인 성취가 아니라 그들의 성품의 변화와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 그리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드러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맺고 있는 열매들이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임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성령의 열매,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함, 신실함, 온유, 절제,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들의 삶을 나타내는 표식입니다. 갈라디아서 5:22, 23. 이러한 덕목들은 단순히 좋은 사람들의 특성이 아니라 성령의 변혁적인 능력이 택함 받은 자들의 삶에서 나타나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 택하신 자들은 박수 갈채나 인정을 받기 위해 돋보이려 하지 않습니다. 사실 그들은 종종 조용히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은 그리스도의 사역을 증거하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들의 선한 행동, 희망의 말, 그리고 사랑의 제스처 하나하나가 성령이 그들 안에서 맺어가는 열매를 반영합니다. 이 열매들이 그들을 구별짓는 표식이 되며 세상에 그들 안에 무언가 다른 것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은 이 표식을 숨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열매는 자연스럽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당신은 자신의 삶에서 이러한 열매들을 보고 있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것은 완벽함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변화시키고 계시는 과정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하길 바라지 않으시지만 열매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 깊이 뿌리 내린 자들만이 이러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당신의 삶은 무엇을 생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은 빈말이 아니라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 맺어지는 열매로 알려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는 택하신 자들의 가장 강력하고 분명한 표식 중 하나인 거룩함에 도달하게 됩니다. 거룩함은 겉으로 입는 옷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쓰는 가면도 아닙니다. 거룩함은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의 반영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존재를 변화시키고 계신 깊은 표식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은 거룩하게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분명한 명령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베드로전서 1:16. 이것이 진정으로 그분께 속한 자들을 구별하는 표식입니다. 거룩함은 우리가 완벽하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불완전함 속에서도 죄에서 멀어지고 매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헌신을 의미합니다. 택함 받은 자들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뜨거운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처벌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그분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에 대한 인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열망은 그들의 마음속에서 타오르는 불꽃과 같습니다. 거룩함의 길은 쉽지 않습니다. 그 길은 좁고 도전적이며 때로는 희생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택함 받은 자들은 이 길을 걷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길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열어주신 길이라는 것을. 택함 받은 자들은 세상과 같아지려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 세상의 기준에 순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마음과 영혼과 정신을 변화시키기 위해 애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다르게 살도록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그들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고 때로는 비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택함 받은 자들의 거룩함은 그들의 삶에 하나님이 계심을 증거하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거룩함이 있는 곳에는 분명한 분리가 있습니다. 빛과 어둠은 결코 공존할 수 없습니다. 거룩함을 따라 걷는 자들은 어두운 세상 속에서 별처럼 빛납니다. 그리고 그 빛은 그들이 주님께 속해 있음을 나타내는 분명한 표식입니다. 당신은 이 거룩함의 부르심을 느끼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것들로부터 자신을 분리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방식으로 살고자 하는 열망을 느끼고 있습니까? 택함 받은 자들은 아무렇게나 살 수 없습니다. 거룩함은 그들을 구별짓는 표식이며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표시하는 표식입니다. 거룩함은 은혜로 변화된 삶의 반영입니다. 만약 당신이 택함 받은 자라면 당신은 이 표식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당신은 거룩하게 살기를 원합니까? 그 길을 걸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리고 바로 이 거룩함에서 택함 받은 자들은 시련 속에서 인내할 힘을 찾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하나님을 따르는 삶은 쉬운 삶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문제가 없고 고통이 없는 삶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요한복음 16:33. 그러나 그분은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시련 속에서의 인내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들을 구별하는 가장 큰 표식 중 하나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평온한 시기에 시험받는 것이 아니라 역경의 불 속에서 우리가 진정 누구인지를 보여줍니다. 택하신 자들은 고난에서 면제되지 않지만 그들 안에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힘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 삶의 폭풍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거세게 몰아칠 때, 바로 그 순간에 택하신 자들은 더욱 빛납니다. 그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물러서지 않습니다. 고난의 이유를 이해하지 못할 때조차, 답이 보이지 않을 때조차 그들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주권을 믿으며 굳건히 서 있습니다. 이 인내는 하나님께서 혼돈 속에서도 여전히 주권을 잡고 계시다는 확신에서 비롯된 열매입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무엇일까요? 택하신 자들은 단지 시련을 견디는 것에 그치지 않고 오히려 그 시련을 통해 더 강해진다는 사실입니다. 불로 정금이 단련되듯 택하신 자들은 그들이 직면한 어려움 속에서 정화됩니다. 그들은 싸울 때마다, 아플 때마다, 눈물을 흘릴 때마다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더욱 빚어집니다. 그들은 원망하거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고 오히려 더욱 가까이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고통이 일시적이며 그들에게는 영원한 영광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희망이 그들을 지탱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시련의 무게를 느끼고 계십니까? 왜 하나님께서 이런 도전을 허락하셨는지 궁금해 하셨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어려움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버리셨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빚으시고 더 큰 목적을 위해 준비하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택하신 자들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인내합니다. 그들은 이해하지 못할 때도 믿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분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28는 약속에 굳게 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시련의 불 속에 있다고 느낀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 인내는 여러분이 하나님께 택하신 자임을 나타내는 표식입니다. 바로 이 시련의 용광로 속에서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은 가장 귀한 표식 중 하나인 성령의 음성에 대한 민감함을 배워갑니다. 폭풍이 일어날 때, 의심과 불확실성이 우리를 길에서 벗어나게 하려 할 때, 택하신 자들은 혼돈 속에서도 성령님의 달콤하고 부드러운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민감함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한 긴 여정의 결과입니다. 기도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에서 얻게 되는 열매입니다. 택하신 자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 양과 같습니다. 요한복음 12:27. 그들은 듣고 순종합니다. 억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그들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합니다. 세상의 가르침과 반대되는 길일지라도 성령께서 우리를 희생과 자기 부인의 길로 이끄실 때에도 그들은 따릅니다. 그들에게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고 시간이 지나며 그 민감함은 더욱 커집니다. 이것이 바로 택하신 자들이 바른 길을 걷게 하는 힘입니다. 이 민감함은 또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게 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음성에 민감할 때 우리는 무엇이 하나님의 눈에 선하고 기쁘시며 온전한 것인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택하신 자들은 유혹과 도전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힘으로가 아니라 성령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가르치시고 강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마치 내면의 나침반처럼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주는 끊임없는 음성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민감함을 느끼고 있습니까? 성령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바로잡으시고 가르치시는 것을 분별할 수 있습니까? 성경은 성령께서 우리를 모든 진리로 인도하신다고 가르칩니다. 요한복음 16:23. 그분은 우리의 위로자이자 상담자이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택하신 자들은 자신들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이 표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령과 함께 걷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택하신 자가 되기를 원하고 이 표식을 지니고 싶다면 성령께서 여러분의 영적인 귀를 열어주시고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왜냐하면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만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에 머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택하신 자들을 구별하는 표식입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고 모든 혼란 속에서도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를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성령의 음성에 대한 민감함에서 택하신 자들의 가장 깊은 표식 중 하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흔들림 없는 순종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심 받은 자들은 단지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음성에 따라 삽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14, 15. 그리고 이것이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들과 진정으로 택함 받은 자들을 구별하는 차이점입니다. 택함 받은 자들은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택함 받은 자들에게 짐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생명의 근원이며 참된 자유로 가는 길입니다. 세상이 하나님의 계명을 거부하고 자신의 욕망을 따를 때 택하신 자들은 기쁨으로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 항상 선하고 기쁘시며 온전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2. 하나님의 길이 어려워 보이거나 이해할 수 없는 길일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참된 평안과 영적인 번영을 얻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순종은 단지 말이나 의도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행동으로, 매일의 선택으로, 주님의 계명을 반영하는 삶으로 나타납니다. 택함 받은 자들은 단순히 설교를 듣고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선언하는 피상적인 신앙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삶은 항상 하나님의 기준에 굳게 헌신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원수들을 사랑하고 자신을 모욕한 자들을 용서하며 정의와 자비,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길에서 우리를 멀어지게 하려는 세상 속에서 진정으로 택함 받은 자들을 구별하는 표식입니다. 택하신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그들의 삶의 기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폭풍이 불어닥치고 물이 넘치고 바람이 거세게 불어도 그 집은 흔들리지 않고 서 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7, 2, 4, 4, 25. 택하신 자들도 이와 같습니다. 그들의 삶은 흔들림 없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들은 견고합니다. 그들은 이 세상의 다양한 교리에 흔들리지 않으며 주변의 일시적인 철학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믿는 분이 누구인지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흔들림 없는 순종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 중 하나는 가장 크고 눈에 띄는 표식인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계명 중에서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을 온 마음과 온 영혼과 온 뜻으로 사랑하는 것이며 그와 같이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22, 37, 39. 이 사랑은 단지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삶을 특징짓는 행동이며 전적인 헌신입니다. 택하신 자들은 이 사랑으로 구별됩니다. 그 사랑은 단지 아름다운 말로 그치지 않고 상황을 초월하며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것은 그분을 모든 것보다 우선에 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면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택하신 자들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것들 때문에 그분을 섬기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의 선하심과 거룩함, 그리고 그분의 무한한 은혜를 알기에 그분을 섬깁니다. 이 사랑은 그들의 삶의 방식을 변화시키며 하나님과의 관계와 인생의 어려움을 대하는 태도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기도에 대한 응답이 기대했던 방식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조차, 손실과 고난을 겪을 때조차 택하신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이 사랑 안에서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나아갈 힘을 얻습니다. 하지만 이 사랑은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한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웃으로 흘러넘칩니다. 택하신 자들은 그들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하는 방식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단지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사람들, 쉽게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아닙니다. 택하신 자들의 진정한 표식은 원수들, 그들을 박해하고 불공평하게 대하는 자들까지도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은 초자연적인 사랑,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 마태복음 5:46. 그러나 무조건적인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주심으로 보여주신 그 사랑이야말로 택하신 자들을 구별하는 진정한 표식입니다. 당신은 이런 사랑을 할 수 있습니까? 조건 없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삶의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편할 때뿐만 아니라 희생이 필요할 때에도 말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의 삶에서 가장 큰 표식입니다. 성령의 열매들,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함, 온유, 절제, 이 모두가 바로 이 무조건적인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 나타날 때 그것은 당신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요한일서 4:8. 그리고 바로 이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이 택하신 자들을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증인으로 변화시킵니다. 단순히 성경을 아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택하신 자들의 삶은 그들이 하는 모든 일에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반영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단지 우리가 말하는 것을 통해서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을 통해서도 이루어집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76. 택하신 자들은 그들의 빛이 숨길 수 없을 만큼 밝게 빛나는 자들입니다. 택하신 자들의 삶은 그리스도께서 그들 안에 살아계신다는 끊임없는 증거입니다. 그들의 모든 행동, 모든 결정, 모든 진실되고 은혜로운 말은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속에 살아계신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이것이 완벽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든 일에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그들을 볼 때 분명 무언가 다른 것을 보아야 합니다. 절망 속에서 희망을, 미움 속에서 사랑을, 의심 속에서 믿음을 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택하신 자라는 진정한 표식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쓰시는 열려있는 편지와 같아 모든 사람이 읽고 하나님이 실제하시며 그분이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우리가 보이기 위해, 인정을 받기 위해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택하신 자들은 자신을 위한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든 영광과 존귀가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이해합니다. 그들이 행하는 선한 일들, 그들이 베푸는 자비, 그들이 주는 용서는 모두 성령께서 그들 안에서 이루신 변화의 열매입니다. 그들은 다른 방식으로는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그들 안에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썼듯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것이 바로 택하신 자들의 비밀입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죽었고 이제는 그리스도를 위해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은 매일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 안에서 무언가 다른 것을 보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택하신 자들은 그들이 받은 빛을 숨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이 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 복음을 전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진리를 반영하는 삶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입술로는 주님을 존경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과 멀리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택하신 자들은 하나님과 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그 마음은 그들의 일상 속에서 드러납니다. 그들은 복음을 삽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실제하신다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말해진 모든 것 앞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도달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고 무언가가 여러분의 마음을 건드렸다면, 하나님의 부르심이 여러분 안에 울려 퍼졌다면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택하신 자들이 이 표식을 지닐 것이라고 우리에게 경고하셨고 오늘 그분께서 여러분을 이 그룹의 일원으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여러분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이 표식들을 분명히 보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살아갈 힘이 부족하다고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아직 시간은 남아 있습니다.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그분의 택하신 자들의 일부로 부르고 계십니다. 변화된 삶의 이 표식을 지니도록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제 함께 기도합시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는 힘을 얻으며 우리의 실패와 약함을 그분께 드릴 때 우리는 그분으로부터 택하신 자로서 살아갈 모든 것을 받기 때문입니다. 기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주님께서 이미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새기신 모든 진리와 말씀 하나하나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는 이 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주님의 은혜로 택하신 자로 불리게 된 것을 기뻐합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마음속에서 계속 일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걸어가라고 부르신 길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우리가 굳건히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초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항상 순종과 거룩함 가운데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시고 주님의 길을 분별하며 어려운 순간에도 충성된 마음으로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성령님, 매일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빛을 반사할 수 있게 하옵소서. 길을 잃은 자들에게는 희망을, 갈등 속에서는 평화를, 미움 속에서는 사랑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가득 채우셔서 우리가 주님처럼 사랑하고 주님처럼 용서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섬기게 하옵소서. 또한 주님의 부르심을 이해하기 위해 또는 오늘 우리가 나눈 표식을 보기 위해 씨름하고 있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십시오. 그들 각자에게 주님의 목적을 드러내 주시고 이 자리에 있는 누구도 주님께서 그들을 이름으로 부르셨으며 주님과의 친밀한 삶을 살도록 선택받았다는 확신 없이 돌아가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서 주님의 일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알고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실 모든 일들을 믿으며 간구합니다. 주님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우리 안에서 이루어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 주십시오. 그리고 모든 일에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을 좋아요와 공유해 주셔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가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과 함께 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